그리고 또 한 가지 성경 전도서 11장 보시겠습니다. 11장 1절입니다. 너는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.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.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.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. 너는 너의 식물을, 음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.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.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, 성령 역사하는 곳에 너의 물질을 던지라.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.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가장 좋은 길 중에 하나가 주는 자입니다. 움켜잡는 자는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 경험하기 어렵습니다. 물질을 풀어서 주는 사람, 주라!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. 물질을 뿌리면은 씨를 뿌리는데 단을 거둡니다. 그래서 마음이 후한 게 좋은 거예요. 움켜잡지 말고 밥도 먼저 사고 자꾸 이제 움켜잡지 말고 펼치는 거, 그 사람은 복을 받게 돼 있습니다. 주는데 주님 채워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물질 면에서 이렇게 후한 것이 필요합니다. 너희의 식물을 물 위에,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, 성령 역사하는 곳에, 그리고 성도들에게, 불신자들에게 던지라 그 말입니다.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을 것이다.